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숭의여고 삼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해수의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를 기준으로 나눈 층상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깊이 들어갈수록 수온이 어떠냐에 따라서 세 군데 나왔죠. 매니가 바람이 섞어주는 혼합층이죠. 그 밑에가요, 수온이 확 떨어지죠. 여기 수온 약층이죠. 수온 약층. 수온이 확 떨어집니다. 수온 약층. 됐죠? 가장 밑에가요, 위도나 계절 상관없이 거의 낮은 수온으로 일정한, 그죠? 심해층, 깊은 바다. 이렇게. 됐죠? 여기에 심해층, 수온약층, 혼합층 있죠? 여기 그대로. 그죠? 확인됐습니다. 자, 밑에 볼게요. 자, 이번에 A에서 바람, 그죠? 바람이 섞어준다고 혼합층. 맞죠? 이번에 B는요, 깊어질수록 수온이 낮아진다? 그렇죠. 세 번 체크해주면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쭉 한번 X축을 쭉 좀 그어서 여기다가 어, 수온 이렇게 봅시다. 깊이 내려갈수록 수온이 어떻게 되냐, 그죠? 우선 중위도 정도 기준하면 우리나라 같은데 중위도, 그죠? 그죠? 바람이 좀 센 편이라서요, 혼합층이 좀 두껍죠. 좀 두꺼운 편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는요, 태양 복사 에너지는 들어가는데 바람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태양이 들어오는 위쪽은 온도가 높고 아래쪽 온도가 낮죠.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다음에 이 라인 맞출게요. 이렇게 떨어지죠. 확 떨어집니다. 됐죠? 이게 수온약층이죠. 깊은 바다는요, 일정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층상구조가 나오는 겁니다. 됐죠? 수온약층은요, 수온이 확 떨어져요. 이렇게, 그죠? 보이시죠? 됐고요. 자, 디귿번에 C는 A보다 날씨 영향 적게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왜냐면 C는 깊은 바다이기 때문에 계절, 위도 쌤이 상관없다 그랬죠. 그죠? 위는요, 바람이 섞어주기 때문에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좀 이제 더 두꺼울 거고, 바람 적게 불면 좀 더 얇게, 얇겠죠. 그죠? 됐죠? 되겠죠? 그렇게 됐죠? 어쨌거나 기역니은 디귿 다 맞네요. 정답은 오 번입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숭의여고 삼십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의 기역, 니은, 디귿이 모두 다 맞습니다.